어휴, 짧, 짧긴 짧다. 이게 뭐 정식 게임이 아니니까 그렇겠지만은 그죠. 짧긴 되게 짧네요. 좀 허무하게 끝나네. 아무튼 뭐 총독이 끝나고 나서, 총독이 죽고 나서 게임이 끝날 거라고는 생각을 했었었는데 진짜로 그렇게 허무하게 <laughs> 그냥 죽어버리고 끝날 줄은 몰랐어요. 아니면 내가 되게 이제 잘 잡은 건지. 여하튼 그 본편은 해적질하고 그 다음에 예, 해적, 예, 돈에 눈먼 주인공이 갱생해가는 과정이 좀 억지스러운 과정이 이제 줄거리였다면은, 프리덤 크라이는 노예 해방에 필이 꽂힌 이제 아더웰 부선장 선생님, 배신자 아더웰 선생님의 일대기가 이제 주요 내용인데, 뭐 재밌게 했습니다. 재밌게 했고 이게 분량이 되게 짧습니다. 엄청 짧습니다. 본편에 비해서. 뭐 본편도 분량이 길다기보다는 뭐 누구 표현대로 하면 이제 그 수집 요소들로 억지로 좀 많이 늘려놓은 게 있었지만은 프리덤 크라이는 그거를 감안하더라도 엄청나게 짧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막 긴 플레이나 그런 걸 기대하는 분한테는 별로 추천하지 않고 차라리 그냥 포를 한번 더 깨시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혹은 이제 족같은 쓰리의 맵들을 한 칸 한 칸 viewpoint 없이 그렇게 밝혀 다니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. 길게 하고 싶으신 분들은. 자, 아무튼 어 그래서 이제 노예해방을 주제로 삼았는데 어, 그, 그, 그 때문에 이제 본편하고 좀 달라졌습니다. 예를 들면 뭐, 길 가다가 이제 해적 구하는 이벤트가 있었잖아요, 본편에는. 근데 해적 구하는 이벤트 대신에 노예 구하는 이벤트들이 많아졌고, 그 다음에 뭐 왕실 호위함 그런 거 대신에 노예선이라는 게 생겨가지고, 그걸 통해서 노예들을 풀어줄 수 있게 됐고, 노예를 풀어주면은 이제 보너스가 하나씩 열리면서 전투 같은 걸 하기 편하게 이렇게 바뀌게 됐습니다. 배를 업그레이드 하지 않아도 배 성능이 워낙 본편보다 좋기 때문에, 본편보다 상당히 좋아요. 그렇기 때문에 본편에 이제 잭도보다 좋, 초반보다 좋기 때문에 조금만 업그레이드해도 이제 군함 같은 거 잡고 다닐 수 있고, 사실은 해전이나 육전이나 다 그렇게 큰 비중을 차지는 않습니다. 굳이 얘기하자면 해전보다는 육, 육상 전투가 훨씬 더 비중이 크고요. 그리고 이제 본편하고 다르게 산탄총이 생겼어요. 나팔총이라는 게 생겼는데, 원래는 본편에서 나팔총이라는 게 그냥 권총 아니었나? 그냥 권총이었는데 여기서는 산탄총으로 나와가지고 그 범위 안에 있는 적들을 한꺼번에 날려버릴 수가 있어요. 뭐 한꺼번에 이제 날리긴 날리는데 뭐 죽지 않을 때도 있고 그렇긴 합니다. 근데 위력, 위력 자체는 이제 훨씬 본편의 그 뭐죠?
권총보다는 훨씬 더 좋으니까, 훨씬 시원시원하고 좋으니까 여러분이 한번 그 쓰시는 게 재밌을 겁니다. 게임은 그래서 짧은 만큼, 딱 짧은 만큼 재밌습니다. 그 이상, 이걸 만약에 그 이상으로 막 질질 끌어놨다 그러면 좀 지루하고 막 그랬을 거예요. 난 그렇게 생각이 들고, 그리고 난 이제 흑인, 흑인들의 뭐 그런 거에 대해서 별 관심이 없기 때문에 사실은 전, 사실은 전 별 관심이 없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뭐 나는 이제, 나는 뭐 여러분 중에 혹시 나는 뭐 노예제가 너무 싫다, 아니면은 난 그, 그때 흑, 흑인들의 빙의 되고 싶다, 뭐 그런 분들한테는 되게 좋은 게임일 거고, 열심히 하시면 아마 교육적인 교훈도 얻을 수 있을 겁니다. 유비소프트 새끼들이 가끔 보면은 이 새끼들은 안 그럴 것 같은데도 사람들한테 가끔 뭘 가르치려는 그런 메시지를 게임 속에 집어넣어요. 어쌔신 크리드 포는 중간에 처음에 잘 나가다가 갑자기 마지막에 주인공이 갱생되는 모습을 보이면서 존나 말도 안 되게 스토리가 흘러가잖아요. 진부하게. 근데 요거는 말 그대로 진부 그 자체입니다. 물론 이제 노예 해방에 대해서 이제 급진적으로 다 때려 부수자는 사람하고 아니면은 적절하게 추이를 맞춰나가자는 사람 사이에 균형 갈등이 좀 있긴 한데, 근데 뭐 그게 뭐 게임 속에서 얼마나 잘 표현되겠어요. 결국에는 뭐 어설프게 사람들 가르치는 뭐 그런 목적의 메시지가 그냥 좀 드러나서 그게 좀 꼴같잖았다라고 저는 생각이 들고, 어쨌거나 여러분이 보시기에, 하시기에는 뭐 재밌을 겁니다. 짧게 즐기기에 좋은 게임. 저는 한 네 시간, 다섯 시간 정도 한 것 같습니다. 네, 다섯 시간 정도. 오늘 시작해서 오늘 끝냈으니까 뭐 되게 짧게 한 거긴 하지. 할인 많이 하면 정가에 사지 마시고요. 할인 많이 하면은 사서 한번 해보시길 바래요. 또 엔딩 스템, 스템롤 올라가면 이제 종료하든지 합시다. 그 난 이런 아프리카 분위기의 노래들이나 이런 거 싫음. 개싫음.
Dosu maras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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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marasa. Mwen di dosu marasa, marasa, marasa.
별 관심이 없음. 그 뭐야, 어, 다큐멘터리나 그런 거 좋아하는 분들은 좋아하겠네. 이런 거 하면 계속 이런 노래 나오니까.
Kala dogwe, dokoli adogwe.